긴급 속보입니다. 장마 전선이 북상하면서 비가 주룩주룩 우르르 쾅쾅쾅 계속 내리고 있다는 속보입니다. 여름철 풍수해를 대비하는 국민 행동 요령은 어떤 것이 있을지 자세한 내용 용맹한 퀴즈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셉 이게 뭐예요?
여름하면 타들어가는 폭염도 있지만 바로 장마철 시작되면 뉴스에서 맨날 집중호우다, 태풍이다, 풍수해 피해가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원고와 기자로 변신해서 용맹한 퀴즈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준비한 컨셉입니다.
오늘 제대로 준비하고 오신 것 같은데 태풍, 호우, 지하 침수 공간, 산사태, 하천재해 등등 알려주셔야 할 게 오늘 진짜 많아요.
오늘 여러분들, 오늘은 진짜 끝까지 다 봐주셔야 돼. A부터 Z까지 어떻게 대비하고 여름철에 재난재해 대비하는 방법, 행동 수칙 몽땅 파헤치러 한번 가보자고요. 태풍 저리 비켜, 집중호우 저리 가라우. 나왔습니다. 어? 아, 저기요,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예예. 어디 과에서 근무하시는?
아, 저 여기 재난관리 정책과 근무하고 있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 정경수라고 합니다.
혹시 기혼 여부는요?
미혼입니다.
아, 그럼 슬하에 자녀는 없고요? 예.
네.
어머니 아버님은 어디 김씨시죠?
저 정씨입니다. 그런 말은 장래희망이요.
장래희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 현모양처 하겠습니다.
아, 그럼 재난관리정책과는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자연재난에 대비해서 저희 행안부 자연재난 부서에서 하시는 것들 총괄하고 조정하고.
그렇지. 예. 정말 긴박한 일이나 이런 걸 많이 담당하고 계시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뭐 하시면서 힘든 일 이런 거 있으셨어요?
힘든 일은 이제 아, 네.
저 어디 똥 마려워서.
힘들다기보다는 재난 대응 업무 자체가 예측이 안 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불안정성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아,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좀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예. 용키?
예?
홍수해 및 지진 등 자연재해로 인한 재산 피해를 실질적으로 보상하고 행안부와 지자체가 보험료의 70% 이상을 지원하는 정책보험은?
풍수해보험.
근데 네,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핫서머 더위를 날려줄 무선 손선풍기. 좋습니다. 요거 선풍기 써주시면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또 요번 문제. 예, 안녕하세요. 성함은 한지수 씨고 어디 과에 근무하시는?
네. 저는 혁신기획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으로 기획을 하는 건가요, 우리?
네네. 혁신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 저는 이제 국제협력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예. 아, 혁신기획과면 영어로 바꾸면은 레볼루션 플레이.
네.
입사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5년 차 되었습니다.
와, 혁신 이과 좀 자랑 한번 하겠다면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직원분들 너무 좋으시고, 저희 국장님이랑 과장님도 진짜 인품이 정말 너무 훌륭하십니다.
네. 아, 국장 과장님 이런 거 빼고. 아, 그건 누구나. 아, 여기 국장 과장님도 없는데 왜 자꾸 국장님 과장님을 얘기. 문제 하나 내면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기? 자, 요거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네.
호우경보는 3시간의 누적 강우량 땡땡 미리미리 이상이 되거나 12시간 누적 강우량이 땡땡땡 미리미리 이상이 예상될 때 발효가 되는데요. 이 기준을 맞춰주세요.
너무 어려워.
그죠? 너무 어렵죠?
<laughs> 너무 어려워. 힌트.
제가 힌트 드릴게요.
네.
Up down을 할게요.
네.
86년도에 뭐가 있었죠? 아시안 게임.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줬는데.
네. <laughs> 네.
처음 건 몇 미리?
90?
90. 자, 이건 뭐 죽은 거랑 마찬가지네.
네.
뒤에 힌트 드릴게요.
네.
뒤에 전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 있어요?
네.
키가 몇이었어요?
180. <laughs> 맞아요?
진짜요? 이거 한번 up down 하려고 그랬는데 어우.
50mm, 180mm.
정답입니다. 아, 전전 남친구 아직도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 남친구 안 생긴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좀 됐어요.
제 선물로 약간 좀 이 정신을 극복할 수 있게 네, 하나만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야, 자, 까주세요. 오, 오늘의 달콤한 시간, 아, 아이스크림 교환권. 오, 이래 때보다 약 한 6만 원에서 7만 원 더 쓴 것 같은데.
비싼 거예요?
하겐다즈? 나뚜루?
저 배스킨라빈스.
그러나 저희가 정해놓은 거 드릴 수밖에 없. 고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 잠깐만요. 어이. 저, 안녕하세요. 하시던 거 하시면서. 예, 하시던 거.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무슨 과?
행정안전부 자연재난 대응과고요.
예.
예, 여름철, 겨울철 풍수해 대설 한파 그리고 호우나 태풍 이런 거 대응하고 있습니다.
예. 예. 몇 년 차이시죠?
저는 18년도에 입직했고요.
오, 그래도 6, 7년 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분이 제일 높으신 분이신가요?
아, 예, 저희 대장님이신데요.
아, 대장님 오자마자 바로 옷을 입고 계신데요.
<laughs> 네.
<laughs> 평소에 어떤 대장님이세요?
저희 나라를 위해 <laughs> 불철주야로 열심히 대응하시고 노력하시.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대장님. 여기 아까 저분이 대장님이라고 그러시는데 직책이 대장은 아니잖아요.
네.
대장이 그죠, 과장이죠.
자연재난 대응 과장입니다. 네.
대장이면 별이 4개인데 우두머리이시죠?
네, 그런 셈이죠. 우두머리는 아니고 다 동료들입니다.
아, 그래도 그 임꺽정에서는 임꺽정이 최고 대빵이시잖아요. 그죠?
네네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우리 과장님?
20년 넘게 했습니다.
아, 20 넘게. 장마나 폭우, 태풍과 관련된 에피소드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에피소드는 웃을 일은 없고 항상 긴장해져 있기 때문에 산사태가 났다든지 이런 일이 있으면 주민을 대피시킨 다음에 사전에 대피를 많이 시켜가지고 굉장히 보람을 느끼죠.
무슨 일 없고. 그런. 네. 우리 과장님만의 평소 장마 기간에 대비하는 것이 따로 있으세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마가 습하니까 물 먹는 하마를
장마를 느낄 시간이 없어요. 계속 밤새고 24시간 근무하기 때문에.
물론 과장님도 뭐 고생하시겠지만 우리 직원분들에게 또 한 말씀.
네네. 조금만 참자. 장마가 끝나면 휴가 꼭 보내줄게.
여러분 다 들으셨죠? 다 휴가 보내준다니까 과장님만 빼고 나머지 다 가세요. 아시겠죠? 계속 고생해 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과장님 말로는 밤을 새셨다고 그러시는데 당직 이런 건 아니고?
예. 아, 예, 셌습니다. 아, 예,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냥 <laughs>
아니 따로 집이 없어서 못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을 주로 하시는 거예요?
여름철 대응 팀장 맡고 있습니다. 예.
팀장이면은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신경을 쓰시긴 쓰셔야겠다.
신경을 써야죠. 능력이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
호우주의보 안내 문자 받아본 적 있으세요?
아, 예, 받아봤던 것 같습니다.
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그 근처에는 조금 살피면서 돌아다녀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시나요?
부서에 오기 전에는 그런 재난 문자를 받고 이러면 이제 약간 좀 소홀하게 생각했던 면도 없잖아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자연재난대응과 부서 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기상 상황이나 이런 문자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끝까지 이렇게 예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근데 여기 풍수의 마스터가 있으시다고 그러는데 혹시 여름을 어떻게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이렇게 얘기 아무도 안 쳐다보시네. 풍수의 마스터를 전수해 주실 분 본인이신가요?
네, 접니다.
풍수의 마스터이시니까 이거를 또 보시는 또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날 수 있는지 이거 좀 전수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거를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랑 디테일하게 장소에 가셔서 마스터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스터
마스터.
가시죠. 아, 일단 어떤 일을 맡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행정안전부 자연재난대응과에서 풍수해 대응 업무를 하고 있는 하태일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아, 하씨는 약간 좀 그렇게 많은 성씨는 아니네요, 그죠?
맞습니다.
옛날에 그 하일청 씨, 서수남 하일청 씨 모르시죠?
잘 모르겠습니다.
한일 자동 펌프. 재난재해 제일 무서운 게 태풍, 비, 바람 이런 게 제일 무섭거든요.
<clears throat> 네,
사실 어떻게 보면 피해도 크고 국민 생명과 직결되니까 이게 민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가 너무 궁금한 게 많은데 제가 하나씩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올해 특히 전례 없이 강한 호우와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이제 언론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집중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러면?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구온난화 같은 영향으로 이상기후가 지금 일상화되고 있는데요. 집중호우나 태풍 같은 게 또 강도도 세고 자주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재난과 안전의 주관부처인 행정안전부를 중심으로 환경부, 국토부, 산림청, 기상청 같은 관계기관과 함께 종합적으로 자연재난에 대비하는 대책을 이제 수립하였는데요.
네.
저희가 그 최근 한 10년간 피해를 분석해 보니까 산사태랑 그리고 하천재해, 그리고 지하공간 침수에서 피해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 3대 인명피해 요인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을 올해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재난에 취약한 취약계층 보호를 최우선으로 해서 저희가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풍수해 또한 자연재해다 보니까 100% 예상하기가 힘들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대책을 세우기도 힘들지 않나요?
맞습니다.
재난재해가 발생하기 전 평소에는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자연재해라는 거는 우리가 완전히 예측하고 또 100% 피해를 없게 하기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려운데요.
네. 그죠. 어려워요.
다만 우리가 조금 미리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예방을 하고 그리고 피해가 있을 경우 주민분들이 신속하게 대피를 하면은 인명피해만큼은 우리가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을 했는데요.
네.
제일 중점적으로 하는 것은 이제 여름철 본격적으로 우기가 시작되기 전에, 그럴 때는 사전에 점검을 하고 취약 지역 같은 곳은 조금 더 보완을 하고 이런 예방 조치를 좀 하고요.
네. 맞아.
그리고 우기가 좀 시작됐을 때는 비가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많이 오거나 이럴 때는 위험 지역에 있는 분들을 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빠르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이제 국지성호라 그래가지고 자고 있을 때 또 비가 막 엄청 오고, 또 이곳이 해가 이렇게 나면 반대편은 비가 또 엄청 오고, 어디에서 어떤 재해가 일어날지 모르는 게 자연재해는 막을 수는 없지만 그런 확률을 떨어뜨릴 수 있는 아예 그런 곳에서 일정 장소에서 이렇게 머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자, 그럼 이렇게 대비를 열심히 해도 하늘에서 이 내리는 비를 아까 말한 것처럼 막을 수가 없고 불어오는 태풍을 어떻게 또 막을 수가 없잖아요. 피해가 발생했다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뭐예요?
사실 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기상 예보나 특보들을 보고 그 행안부에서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라는 거를 가동을 합니다.
기상예보. 네.
뉴스나 이런 데서도 종종 중대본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을 해서 전 부처 그리고 지자체가 비상대응 체계를 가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비상대응 체계를 가동해서 미리 사전에 대응을 하고 피해가 있는 곳에서는 신속하게 대피를 한다든지 통제를 한다든지 그런 저희가 자연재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아, 작년인가 지하차도 큰 침수 피해가 있었잖아요.
네.
지난해 비해서 달라진 피해 방법이 있다면 세 가지로 말하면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지하차도는 특히 작년에 피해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세 가지 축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지하차도가 15cm만 돼도 통제를 한다.
아, 저 생각, 음, 어,
바퀴의 반절 정도 됩니다. 전기차 같은 것들 보면은 배터리가 이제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높아져도 차가 안 갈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15cm만 돼도 통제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도를 개선했고요.
어, 맞아요. 어,
그 다음에 또 아예 이제 지하차도에 진입을 못하도록 자동 진입 차단 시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맞아요. 어,
그런 것들을 올해 조금 더 작년에 이어서 설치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지하차도에 피해가 예상되는 경우 혹은 피해가 발생하는 경우 현장에 이제 담당자분들이 가셔서 통제를 하고 우회도로 이렇게 안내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요.
아, 음.
최소 2인 이상, 많은 곳은 4인까지 경찰분들과 같이 해서 현장에 통제하도록 담당자들을 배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사실 지하차도가 이제 배수가 되긴 됐는데 배수라기보다는 이제 또 이렇게 또 중간에 또 막히고 또 워낙 많은 양의 비가 오면 오목하게 돼 있으니까 빗물이 내리면 당연히 여기로 모일 수밖에 없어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풍수해 피해를 입었을 때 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풍수해 보험이라는 이제 제도가 있는데요.
아, 이번에 생긴 거예요?
이번에 생긴 건 아니고 이제 예전부터 계속 실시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아, 예전에 있었어요? 어, 네네네.
풍수해 보험을 미리 가입을 하면 호우나 태풍으로 주택이나 상가나 비닐하우스 같은 게 피해를 입었을 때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거는 풍수해 보험 보험료를 정부에서 70% 이상까지 지원해 준다는, 그래서 보험료도 적게 낼 수 있고, 그리고 예기치 못한 피해가 있을 때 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아, 보험. 음. 마지막으로 또 시민들에게 당부 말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있을까요?
이제 시민분들, 국민분들께서는 항상 기상정보에 좀 귀를 기울여 주시고 비가 많이 온다는 예보가 있을 때는 뭐 산지라든지 계곡이라든지 하천변, 저지대, 지하차도 같은 곳들은 웬만하면 출입을 자제해 주시고 위험이 감지가 된다, 뭐 징후가 보인다 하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신속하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아, 갑자기 또 드리는 질문인데 혹시 풍수해로 삼행시 질 수 있나요?
제가 항상 풍수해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풍!
풍수해, 호우나 태풍을 말합니다.
수!
수많은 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국민분들이 안전하고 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안전부에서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 오, 야, 오, 임기응변이 좋으시네요.
<laughs> 항상 풍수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생각하고 계시고 이런 분들이 있어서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많은 분들이 삶의 질 향상을 누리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자, 풍수 예방을 위해서 우리 행안부 직원분들의 노고가 이렇게 큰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한 것처럼 여름, 근데 사실 여름 할 거 없이 지금은 사계절이 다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그런 계절이 됐어요. 그래서 항상 안전을 위해서 움직이고 뭔가 조짐이 보인다, 항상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고 안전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아무튼 너무 오늘 수고 많이 해주셨고 앞으로도 좀 고생 많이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용맹한 퀴즈는 앞으로도 요목조목 어떤 걸 찾아서 할지 계속됩니다. 용맹한 퀴즈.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네, 이런 분들은 이런 거 잘 할지 몰라요, 여러분.